안녕하세요. 지난주 리뷰와 다음 주 전망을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반등이 끝난 것 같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이번 주에 반등이 더 강화됐죠. 그 전에 말씀드린 대로 시장은 갈 길이 결정되어 있는 것이 아니라 수많은 요소들로 인해 끊임없이 변화하며 움직입니다. 따라서 지수의 방향을 맹신하여 변화를 인정하지 못하거나 알아차리지 못하면 수익은커녕 큰 손실을 보게 되죠. 저는 이날이죠. 월요일이 저번 일이 4월 6일인데 이때 레버리지로 수익을 냈어요. 레버리지로 진입해서 수익을 냈는데 왜 반등이 끝난 걸로 봤다고 하면서 레버리지를 들어갔느냐 이렇게 의아할 수 있는데 사실은 이제 그 전주 목요일 날 혹시 재반등 하겠다라는 그런 징조가 약간 보였고요. 월요일 날 오전장이 시작되면서 바로 반등이 거의 확실해졌기 때문에 레버리지 진입을 했습니다. 그래서 예상 시나리오를 절대적으로 생각하면 안 되고 상황의 변화를 감지하여 유연하게 대응해야만 합니다. 그런데 저에게 월요일 날 이제 하방 대응을 하겠다는 그런 의사를 가진 질문들이 있었는데요. 채널에서 이제 물어본 얘기에 대해서 제가 하방을 하지 말고 분할 매수로 자금 조절하면서 상방 대응하는 것이 정답이다라고 했는데, 이걸 또 오해하면 안 돼요. 그러니까 당장 이번 주에 그러면은 레버리지 들어가야겠다 이렇게 생각하면 안 되고, 지금 제가 저번에 말씀드린 대로 매수 타이밍을 찾고 있는 중이에요. 그러니까 섣불리 한쪽 방향 잘못 들어갔다가 물리지 마시고 그냥 이런저런 공부하면서 그렇게 시간을 좀 보내시길 바라고요. 이 친구도 마찬가지예요. 후배인데 이제 하락하는 쪽으로 베팅하고 싶다 그래가지고 하지 마라. 이제 지금 반등도 있을 것이고 그런저런 여러 상황을 생각하면 역시 이제 상방 대응하는 게 맞다는 걸 저는 이제 계속 얘기합니다. 만약에 이제 하방 대응을 했는데 우리 예상을 깨고 지금 반등이 그대로 대세상승으로 턴한다면 대응할 방법이 없잖아요. 물론 이제 그럴 확률이 높다고 보진 않지만 만에 하나라도 그렇게 된다면 아마 대응하기가 상당히 어려울 거예요. 그죠? 자기는 전저점도 깨고 더 내려갈 거다라는 기대를 갖고 했는데 오히려 대세상승을 하게 되면요. 그럴 확률이 아무리 작아도요. 그래서 주식 투자를 할 때 자기가 실천할 수 있는 계획을 세워서 하면 성공률이 높아지지만 할 수 없는 것을 계획을 세우면 큰 실패를 하게 됩니다. 그때그때 시장 흐름을 어느 정도 눈치채고 대응할 수 있는 능력이 없다면 위아래를 모두 매매하려는 것은 너무 위험한 전략이고, 길게 생각하고 상승의 날을 기다리며 분할 매수 전략을 세우는 것이 안전합니다. 현물 매수만 하던 사람이 처음 선물 매매를 배우게 되면은 매우 흥분하는데요. 이유는 아랫방향으로도 베팅할 수 있는 걸 알게 돼서 되게 기뻐하는 겁니다. 그런데 이제 기대와 달리 현실은 대부분 위아래로 다 깨집니다. 개인 주식 투자자가 성공 확률이 95%라고 했는데 실제 그 선물 옵션 매매자는 보통은 이제 한 0.1% 정도라고 해요. 성공할 확률이. 그만큼 위아래를 다 대응하는 것은 매우 어렵다는 얘기죠. 그러면 바로 상방 진입해야 하나? 아니라 그랬죠. 그죠? 여기 코스피 차트를 한번 보죠. 지금 이제 여기 저쪽에서 쭉 진행되어 오는 추세선이 있어요. 그 추세선에 딱 맞았어요. 근데 추세선은 그리기 나름이기 때문에 절대적 가치를 부여할 수는 없고요. 어쨌든 참고 정도로 보는 건데, 이제 그것보다 저번에 한번 우리가 확인했던 피보나치 있었죠? 지금 피보나치를 다시 보면은 50% 위치까지 딱 왔어요. 그래서 피보나치 50% 위치까지 딱 왔으니까 여기서 여기 딱 부딪히고 쭉 떨어져도 뭐 전혀 이상할 거 없어요. 딱 좋은 위치인데, 근데 또 뭐 모르죠. 그거보다 더 뚫고 올라가서 강하게 반등해서 62%, 61.8% 위치까지 갈 수도 있는 거고요. 물론 여기를 넘어간다는 생각은 좀 들질 않아요. 들질 않는데, 그렇다고 해서 뭐 여기부터 그러면 인버스를 분할 매수해서 이렇게 내려갈 때 먹을래 라고 하는 것은 아까도 말했지만 위험하다는 거고요. 그러지 마시고 마음이 급해도 우리는 윗방향 보고 지금 의외의 강한 장이 생길 수도 있다는 전제를 하고, 뭐 이런 위치, 저점 위치 몇 개로 분할하면 더 올라도 기다렸다가 이제 내려오면 몇 번의 분할 매수를 통해 가지고 좀 더 이제 좋은 위치에서 매수할 수 있는 결과가 될 거고요. 만약에 정말 예기치 않게 여기서 막 이렇게 버티다가 계속 가버린다. 그럼 그때는 새로운 판을 짜야 돼요. 그러니까 지금 세워놓은 시나리오가 하나도 안 맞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때는 그 상황에 따라 새로운 흐름에 대한 대응을 해야 되기 때문에 전혀 다른 얘기가 되니까 아직까지는 분할 매수, 레버리지를 분할 매수해서 가져가는 그런 시나리오로 이제 가야 되죠. 그래서 섣불리 상방을 들어가도 안 되고 하방을 들어가도 안 되는 좀 그런 위치에 와 있어요. 당분간 기다려야 되는. <clears throat> 사실 이제 주식 투자에서 참 지키기 어려운 거지만 이것만 지킨다면 주식 투자가 매우 쉬워지는 것이 바로 기다림입니다. 그래서 좋은 자리가 나올 때까지 기다리면 자기의 승률이 높아지게 되고요. 주식 매매가 쉬워지는데 욕심이 앞서서 또는 조바심이 앞서서 서두르게 되면 항상 실패 확률이 높아지게 됩니다. 자, 지금 증시 역사상에 처음 보는 현상이 많기 때문에 예측하기가 상당히 어려운 상황에서 좀 더 신중해야 되는 겁니다.
뭐 코로나는 당연하고 뭐 난생 처음 있는 일이죠. 그죠? 그리고 폭락장에서의 엄청난 개인의 매수세, 이것도 처음 보는 거예요. 여태까지 없었던 거고요. 또한 이제 뭐 역대 사상 최고의 오일 변동성. 저는 그런 생각도 드는 거예요. 이제 앞으로는 석유가 필요 없나? 뭐 이런 <laughs> 생각도 들더라고요. 뭐 갑자기 그러지는 않겠지만요. 그래서 이 완전히 새로운 패러다임이 생기는 거 아닌가, 완전히 새로운 패러다임이 형성되는 과정 아닌가 하는 그런 좀 두려움도 있어요. 뭐 기대도 있지만. 그래서 과거의 경험으로만 판단하기는 상당히 어려운 장이고, 이제 자기가 잘 모르면서 안다는 착각하에 위쪽이다 아래쪽이다 막 마구 들어가다 보면 이제 위아래로 모두 양싸다기를 얻어 터지는 국면입니다. 지난번에 제가 레버리지 매매한 거 보여드렸는데 그때 종목이 잘 안 나타나서 지금 날짜별로 종목, 매매한 종목 나온 걸 한번 보여드릴게요. 지금 이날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손실이 크게 난 날이죠. 이게 다른 사람은 그냥 제가 1차 매수, 2차 매수 시킨 거 비록 큰 자금까지는 못 들어갔지만 그래도 들어간 자금에 대해서는 25에서 30% 수익이 난 자리인데 정작 저는 최저점 찍은 날 들어가서 이만큼 손절했어요. 왜 붙들고 있었으면 수익이 꽤 났을 텐데 왜 손절했을까요? 제가 말씀드렸죠. 요 계좌는 제가 써야 되는 돈을 임시로 넣어놓은 계좌라고. 그러니까 내일이라도 당장 돈을 써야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절반은 제가 털 수밖에 없었어요. 그래서 절반은 청산을 했기 때문에 이제 손실이 확정돼 버린 거죠. 그래서 수익으로 바뀔 수 있는 기회를 손실로 확정한 거예요. 이와 같이 자금 관리가 그 어떤 원칙보다도 가장 중요해요. 근데 대부분 여러분들은 또는 개인들은 이제 급한 마음으로 급하게 이제 매매하다 보면 자금 관리 같은 걸 못하게 되거든요. 지금 눈으로 여러분들이 보다시피 수익이 날 자리가 손실이 나게 되는 것이 바로 자금 관리의 중요성입니다. 절대 이 원칙을 잊지 마시고요. 이 자금 관리의 원칙은 주식판에서는 목숨입니다. 이게. 왜냐면 돈 가지고 하는 매매잖아요. 주식 매매는 돈 가지고 하는 건데 돈이 없으면 할 수가 없죠. 그러니까 주식판의 목숨은 바로 돈이에요. 그래서 이 자금 관리를 절대로 원칙을 세워서 지켜야 된다는 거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뭐 원유 뭐 몇 개 산 거는 그냥 지표처럼 원유가 어디까지 내려갈까 어디까지 올라갈까 보려고 뭐 소량 산 겁니다. 아직까지 그냥 가지고 있어요. 저번에 좀 10% 넘게 수익 났을 때도 있었는데 그래봤자 뭐 몇만 원밖에 안 돼서 이거는 뭐 수익 내려고 들어간 게 아니라 관찰하려고 들어간 거라서 그렇고요. 이제 뭐 날에 따라서 인버스 레버리지 뭐 돌아가면서 이렇게 매매를 했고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제 저번 월요일에는 레버리지로 이제 수익을 좀 괜찮게 냈고요. 그 다음에 뭐 인버스 레버리지 오가면서 했고, 씨젠을 들어간 것도 마찬가지예요. 그냥 이제 저는 종목 매매한 지도 오래됐고, 사실 종목 매매하려면 종목 분석 많이 해야 되거든요. 근데 제가 그런 시간이 없기 때문에 현재 그냥 테마주가 어느 정도 뭐 아직 추세가 살아있는가 어떤가 좀 감을 보려고 한번 짧게 들어가 봤어요. 이런 건 의미 두지 마시고요. 제가 말씀드린 대로 우리는 아래쪽에서 분할 매수해서 위쪽을 보고 계획을 세우는 사람들이다 라는 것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이번에는 주식 입문자들에게 주의할 사항을 간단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손실을 먼저 각오해라. 자, 손실을 각오하고 매매하라는 얘기인데, 주식 관련 채널 중에서 주식 투자 위험 요소는 언급하지 않고 무조건 큰 수익을 얻을 수 있다는 식으로 혹세무민하는 사람들이 더러 있습니다. 따라서 주식 투자 리스크를 제대로 배우지 못한 사람들이 시간과 자금의 손실로 인해 큰 데미지를 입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주식 매매는 수익을 기대하기 전에 손실을 각오하고 매매 계획을 세우는 것이 기본적 접근 태도입니다. 따라서 수익의 환상은 버리고 차근차근 하나씩 배우면서 안전한 투자 전략을 실천해야 합니다. 안전한 투자 전략은 당연히 장기 투자죠. 장기 투자를 전제해라. 그래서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뭐 1년 정도 계획하고 매매할 거지만 3, 4년이 걸릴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3, 4년은 안 써도 되는 자금으로 준비해라 라고 했고요. 자금이 없는 사람들은 그냥 아예 지금부터 적금 든다는 생각으로 앞으로 뭐 5년, 6년, 10년 계속 부어나갈 거야 생각하고 좋은 종목 찾아가지고 꾸준히 사면 돼요. 뭐 지금 종목 찾을 시간이 없는 분들은 그냥 코덱스 레버리지 사시고요, 꾸준히. 그리고 나중에 이제 시간이 되면은 조금씩 공부해서 좋은 종목들을 하나씩 하나씩 찾는 것도 이제 배워나가시고요. 뭐 그런 강의도 제가 한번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나중에는. 이 투자 기간에 따라서 종목 선정의 중요성이 좀 달라지거든요. 우리처럼 장기 투자를 하게 되면은 사실 크게 고민할 게 없는데, 뭐 스윙 같은 거 3, 4일 정도, 3박 4일, 4박 5일 매매하는 스윙 매매 같은 경우는 만약에 시장이 안 좋아가지고 뭐 하락을 지속해버리면 빠져나올 수가 없어요. 근데 이 자금이 급한 자금이어서 뭐 장기 투자로 전환시킬 수도 없다 그러면은 손실을 끊고 나오는 수밖에 없잖아요. 그래서 종목이 이 스윙 투자에 적합한 종목을 찾기 위해서 많은 시간을 투자해야 돼요. 차트 모양을 본다든지 여러 가지 그 회사 관련된 공시를 확인한다든지 할 일이 많아져요. 특히 이제 뭐 scalping이라고 해서 하루에도 여러 번 사고팔고 하는 그런 단타 매매 같은 경우는 더욱 그렇죠. 더 많은 시간을 투자해서 종목을 찾아야 되고 실시간으로 여러 가지 요소들을 확인해야 돼요. 대단히 바쁘고 뭐 전업으로 하는 사람조차도 스캘핑하기는 쉽지가 않습니다. 그러니까 일반 뭐 학생이 그렇게 한다면은 공부를 할 수 없을 거고요. 직장인이 그렇게 한다면 회사 업무를 볼 수가 없어요. 그래서 부업으로 하는 분들은 전부 다 장기 투자를 한다, 이렇게 생각하셔야 됩니다. 마지막으로 이것만은 피해라. 이것이 뭐냐면 몇 개 단어예요. 몇 개 단어인데 주식시장에서는 절대 듣지 않기를 바라는 그런 단어고요. 만약에 이런 단어를 들으면 귀를 씻어버리세요. 잊어버려야 됩니다. 첫 번째로 단타. 조금 아까 나왔죠. 장기 투자와 반대되는 단기 투자인데 이미 들었네요. 귀를 씻으세요. 그리고 신용, 미수, 작전주, 급등주, 자, 이런 단어는 영원히 모른 채 사시기 바랍니다. 혹시라도 접하면 개똥 보듯이 피하시고요. 삼성전자를 사면 안 되는 이유가 수십 가지가 있지만 대표적인 것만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 시장의 바닥이 이 지점이라 믿기가 어렵죠. 왜냐하면 뭐 물론 이게 바닥일 수도 있지만 확률적으로요. 왜냐하면은 코로나도 해결이 안 됐고 앞으로 회사들이 또 줄도산 할 것이고 자영업자들 몰락할 것이고 뭐 실물 경제에 엄청난 타격이 올 텐데 지금 이게 바닥이다라고 말하기에는 진짜 샴페인을 일찍 터뜨려도 너무 일찍 터뜨리는 거죠. 그래서 이것은 좀 말이 안 되지 않나 이렇게 보고요. 두 번째로는 어쨌든 간에 아무리 삼성전자를 하더라도 개인이 매수했단 말이에요. 이 구간에서. 개인이 매수했기 때문에 세력들은 절대 개인에게 수익을 주지 않죠. 그게 구조죠. 왜냐면 아무리 주식시장이 winning game이 될 수 있다고 말을 하지만 현실적으로는 어때요? 누군가 사고 팔기 때문에 지금 개인이 산다는 것은 기관과 외인이 팔고 있는 건데 실제로도 그렇고요. 그럼 그들이 자기가 손해봐야 개인들이 이익을 보는데 장을 들어올릴, 삼성전자 주가를 들어올릴 이유가 전혀 없는 거죠. 그래서 개인이 매수한 종목은 세력이 올려주질 않습니다. 그리고 또한 개인의 힘으로 올릴 수도 없다고 했죠. 그거는 이제 개인은 언제나 저점 매수를 하죠. 뭐 여기서 샀을 때 고점이라고 생각하고 산 게 아니라 여기가 저점이라고 생각하고 샀을 거고, 어딘지는 모르지만 살 때마다 개인들은 저점이라고 생각하고 사는 거예요. 여기서 살 때도 저점이라고 생각하고 살지, 여기서 살 때 내가 이걸 갖다가 2000 돌파시키고 2500 돌파시키고 해서 끌고 올라갈 거야라고 하는 개인은 있을 수도 없고 있지도 않습니다. 그리고 이제 세 번째로는 상승 전환기에는 어쨌든 삼성전자가 시가총액이 제일 크니까 들어올리지 않겠느냐라고 생각하는 사람이 많은데요. 얼마든지 소외시킬 수 있어요. 아무리 삼성전자라도 다른 종목들로 <clears throat> 여러 개의 다른 종목으로 순환매로 들어올릴 수 있어요, 시장을. 그러니까 상승세로 돌릴 때도 얘는 한참 더 있다가 올라온다든지 충분히 괴롭힘을 줄 수가 있어요. 삼성전자 차트를 한번 볼까요? 아까 우리가 피보나치를 한번 봤었죠. 근데 종합지수는 얼마 올라왔었죠? 50% 반등했죠. 지금 삼성전자 보세요. 아, 여기가 아니네. 잘못했네요. 아, 어디야? 여기죠. 자, 삼성전자는 지금 올라온 게 38%예요. 종합지수가 50% 올랐는데 다른 때는 종합지수가 오른 폭보다 삼성전자가 주도해서 더 많이 올렸죠. 근데 오히려 못 미치고 있어요. 지금 외국인뿐만 아니라 기관도 삼성전자를 매도하고 있습니다. 쌍끌이 매도예요. 그래서 나중에 장이 돌아서 상승세로 바뀌더라도 이런 현상이 벌어질 수가 있어요. 이유는 딱 하나예요. 개인들이 많은 물량을 갖고 있으면 걔들이 올려줄 이유가 없어요. 걔들은 물량 조절하면서 버티고 개인들 괴롭히면 손절해서 떨어져 나가니까 급하게 서둘러서 올려줄 확률이 높지 않다는 걸 말씀드립니다. 다섯 번째로는 급락 때 이 급락 기간 동안에 확 줄었던 신용잔고가 다시 증가했어요. 안 좋은 징조죠. 그리고 3월달 개인 신용대출이 2조가 증가했는데 그 중에 상당 금액이 증권에 투자하기 위한 자금이었다라고 뉴스에서 보도됐습니다. 즉 개인들이 오래 버틸 자금이 그리 많지 않다라고 볼 수 있다는 거죠. 그게 제일 문제가 되는 부분이고요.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한 가지 더 추가하자면 아무리 삼성전자라 하더라도 모든 주식 매매에 종목 매매를 할 때는요, 자기 자신이 그 종목을 잘 알아야 돼요. 그래서 연구도 많이 하고 내가 이 회사가 어떤 특징이 있고 어떤 성질이 있다는 걸 알고 매매 계획을 세워야 됩니다. 자기 자금도 이제 포함해서 계획을 세우고 해야 되는데, 야, 설마 삼성전자가 망하겠어라는 단순한 생각으로 접근했다면 그 접근 자체가 잘못된 접근이에요. 종목 투자는 본인이 충분히 연구하고 충분히 그럴 만한 타당한 시나리오를 짜서 계획적 매매를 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 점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동학개미운동에 대하여 개인적 의견을 말씀드리겠습니다. 1. 네가 개미야? 물론 개인의 정서 차이가 있겠지만 저는 개미란 말을 싫어합니다. 국민은 개돼지다, 레밍과 같다는 말에 기분 좋아하는 사람은 없죠. 그런데 개미는 포유류도 아닌 곤충입니다. 개인 투자자의 위상이 힘없는 개미와 같다는 풍자일 수 있으나 개인 투자자 자신이 스스로를 그렇게 칭하는 것은 너무 무기력하고 자존감이 낮은 느낌이 듭니다. 그래서 제가 좀 싫어하는 표현이고요. 2. 네가 의병이냐? 동학 농민운동은 반봉건, 반침략의 기치 아래 일어났던 근대 민족운동이었습니다.
동학농민군의 잔여 세력이 의병운동에 가담하여 이후 외세 침략에 반대하는 구국 무장투쟁을 활성화시켰습니다. 여러분들도 국난 극복을 위해 초계와 같이 목숨을 버릴 각오가 되어 있나요? 저 개인적으로는 자기 재산을 늘리려고 주식 투자하는 게 어째서 동학운동에 비유되는 건지 이해가 잘 안 갑니다. 3. 기대 반 걱정 반. 저도 개인 투자자로서 많은 개인 투자자가 성공하기를 바랍니다. 그러나 그렇게 되려면 개인 투자자의 절대 다수가 단기적인 투자가 아니라 투기가 아니라 장기적으로 투자한 기업의 진정한 주주의 위상을 가지려는 목표를 세워야 합니다. 그래서 외국인의 소유가 된 삼성전자와 기타 대기업들이 국민의 소유가 되길 바라고 매년 천문학적 금액을 한국 금융시장에서 쓸어 담아가는 외국인으로부터 우리의 국부를 지켜나가길 바랍니다. 그러나 개인 투자자가 성공하지 못할 이유는 차고도 넘칩니다. 주식시장을 대하는 태도에서 단기적 수익만을 노리거나 우연한 대박의 꿈을 꾸거나 무리하게 자금을 투입하는 것 등 해서는 안 되는 많은 것들이 모두 개인의 성공을 방해하는 요소들입니다. 그리고 이것을 올바로 지키더라도 개인은 아무리 수가 많아도 아무리 자금이 많아도 주식시장에서 세력을 형성하지 못하는 한계가 있습니다. 만일 이와 같은 구조적인 한계를 벗어날 수 있도록 미래를 이끌어 나갈 젊은 투자자들이 이전과는 전혀 다른 문화를 형성하여 제대로 된 돈 공부를 하고 서로 연대하고 조직할 수 있는 방법을 찾아내어 새로운 세력이 될 토대를 마련한다면 그때는 저도 이번 동학개미 운동이 금융자본주의 시대에 놓여진 금융약소국인 한국을 새로운 차원으로 뒤바꾼 금융혁명이라고 인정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금융문맹국인 한국을 그렇게 만들어 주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고맙습니다.